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laughs> 너무 급발진이네요, 여러분.
이 살아있네.
자, 여러분, 오늘 퇴근하자마자 가장 가까운 포인트로 달려왔습니다. 다른 곳에 가고 싶긴 한데 거기로 가다가는 한 30분? 40분도 못할 것 같아요. 그나마 1시간 정도는 할 수 있는 가장 가까운 포인트로 달려왔습니다. 아, 근데 이곳이 뻘이 심해가지고 또 오늘도 고생을 사서 할 것 같습니다. 아, 뻘밭 힘든데 맨날 뻘밭만 돌아다니고 있어. 큰일 났네. 자, 여러분, 오늘 뭘 잡아야 될까요? <laughs> 자, 바다가 주는 만큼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뭐 알아서 나오겠죠. 같이 가보시죠, 여러분. 해루빵 빠방. <laughs> Let's go! 큰일입니다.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왜 바람이 없는데 안 좋냐고요? 더워서요, 여러분. 바람 불면 그나마 식혀주니까 좋거든요. 여기가 오이도거든요. 오이도. 저기가 배곧, 여러분, 배곧 신도시. 저곳이 인천항, 저쪽 뒤쪽이 이제 송도. 지금 몇 분 정도는 들어가 계셨고요. 지금 저쪽에도 지금 들어가 계시죠? 근데 지금 들어가면 물 차 있어서 뭐 하지를 못하거든요. 제 앞에 물이 빠질 때까지 저는 기다릴 겁니다. 한 20분? 20분 정도 쉬면서 물이 빠지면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저도 이제 시작해 볼게요. 아직 물이 덜 빠졌는데 더워서 물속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물속에 들어오니까 나름 할만하네요. 시원합니다. 야, 너 왜 안 도망가냐? 너 거기에 뭐 숨겨놨지? 깍, 깍, 갈매기. <laughs> 깍, 깍, 까마귀. 비, 비, 비둘기. <laughs> 얘가 무서움이 없네. 사람이 앞에 있는데 도망갈 생각을 안 하네. 왜 내가 뭐 주길 바라냐? <laughs> 와, 여기 웬일이야? 오늘 물색 미쳤는데? 원래 여기 물색 안 나오기로 유명하거든요? 와, 물색 미쳤다, 씨. 야, 박하지 그냥 막 보이네. 막 보여, 물속에. 오, 야, 이 갯가재 겁나 크다, 이거. 이건 잡아야 된다. 우와! 야, 우와! 야, 씨, 장난 아닌데, 이거 어디 갔냐? 우와, 와, 여러분, 갯가재 겁나 커요. 와, 사이즈 대박이다, 진짜.
와, 여기도 갯가재 겁나 큰데? 우와, 미쳤다, 갯가재. 우와, 살이 꽉 찼겠어요. 엄청 커요. 아우, 시원하다. 아주 그냥 가슴장에 물이 그냥 잘 들어오네. 어우, 너무 시원해. 수냉식이야, 수냉식. <laughs> 이럴 때 꽃게, 낙지 이런 거 막 잡아야 되는데, 고기 막 이런 거. <laughs> 금어기래요 지금. 이거 봐요, 꽃게 지금 막 지나다닙니다. 그냥 난리도 아닙니다. 와, 호래기는 금어기가 아니잖아. 오, 아씨, 놓쳤다. 와, 꽃게 봐. 우와, 씨. 여러분, 웬만해서는 금어기 기간 동안 뜰채 들고 다니지 마세요. 괜히 오해한다, 그런 거. 진짜로 오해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난 고기 잡으러 왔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 저 꽃게 잡는다, 낙지 잡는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죠? 와, 여러분, 바람 불어서 너무 좋아요. 이런 바다 환경이면 매일같이 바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엄청 더웠는데 바람 부니까 밤바다 괜찮네. 할만해요. <laughs> 여기가 여러분 돌이 없어요. 돌이. 웬만해서는 소라들이 돌에 다 붙어 있거든요. 이곳은 그래요. 돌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는요. 요런 돌 있죠. 요런 돌, 폐그물 이런 거 있죠. 요런 거 잘 찾아야 돼요. 그래야 소라를 잡을 수가 있답니다. 그냥 없더라고요. 그냥 돌아다녀봐도 소라가 없더라고요. 손도 한번 넣어서 긁어보고 막 그래야 돼요. 그러다 박하지한테 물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 이거 봐봐요. 꽃게, 꽃게. 어우, 씨. 요렇게 간간히 보이는 요런 굴밭? 돌지형? 소라가 없어요. 아, 아까 내가 봤던 곳이구나. <laughs> 없으니까, 이런 게 잘 안 보이니까 자꾸 돌고 돌아. 야, 아직까지 소라 하나 못 보고 있습니다. 야, 이런 꽃게들은 엄청 많구나. 일로 와, 너 거기 있으면 막 잡힌다, 야. 응. 여러분, 이거 사실행입니다. 이거 잡으시면 안 되고, 더욱이나 금어기 기간에는 더 잡으시면 안 되겠죠. 방송해 줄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기 앞에서 지금 난리예요. 막 환호성 지르고 난리입니다. 내가 힘이 없으니까 여러분, 파워가 없으니까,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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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 <laughs> 파워가 없으니까 괜히 가가지고 얘기했다가 후드려 맞는 거 아니에요, 막. <laughs> 아이, 겁나요. 또 요즘 세상이 무섭잖아요, 여러분. 괜히 오지랖 떨다가 진짜 뭐 봉변당할 수도 있는 거니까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게 맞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하셔야 되는데 모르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큰일입니다. 큰일이에요. 아이고, 야, 귀요미 사실행이 물어도 안 아프다 너는.
와, 야, 대박이다. 와, 야. 오, 꽃게 보세요, 여러분, 꽃게. 와, 이런 돌에 있잖아요, 여러분. 소라가 있어야 되는데. 뺑스 형님이 얼마 전에 와가지고 소라 만평 하셨거든요. 없네. 여기 돌 밑에 보면 있다고 했는데 여기는 소라가 이런 데밖에 없어요, 또. 근데 와, 한 개도 없네. 다 따갔나 보다. <laughs> 갯가재 두 마리 잡고 뭐가 힘들다고. 물 마시려고요. <laughs> 야, 얼음물인데 다 녹았네. 이대로 집으로 돌아가야 하나요? 여러분, 소라가 없습니다. 야, 이씨, 이거 박하지다. 크겠는데? 와, 와, 너무 크다. 우와. 야. 오, 싸나운 박하지. 요건 챙겨볼게요. 오. 어? 들어가, 임마. 야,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소라 발견했다. <laughs> 세 마리. <laughs> 야, 이렇게 반가울 수가, 여러분. 드디어 소라 발견했어요. 아, 바람 불어주니까 너무 좋다. 시원시원합니다. 이거 청각이라는 건데? 아닌가? 청각 잘하려고 하는 건가? <laughs> 모르겠네. 자, 보세요. 이거 어떡하냐. 이 꽃게도 이런 거 다 잡아버리니까. 자, 두 번째 소라. 아유, 힘들다. 힘들어. 주먹이는 아니죠? 세 마디. 자, 세 번째 소라. 주워, 에이씨, 조금, 씨, 꼬맹이. 아주 그냥 깐돌이구만, 씨. 자, 사이즈 괜찮은 꽃게 하나 발견했는데 바다로 돌려보내줄게요.
안녕히 계세요,
일로 오지 마라. <laughs> 저리 멀리 가라. 얘 땅 파고 있네. 오유, 씨. 짧은데. 일로 와. 야. 소라 네 마리 되겠다, 이거. 야, 씨. 오늘 소라 보기 힘드네요, 진짜로. <laughs> 소란가. 이 소라가 그물에 걸려있네. 오, 여러분 소라. 이거는 뭐 그물 소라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아야! 오, 박하지 봐라. 아, 박하지는 갯가재가 살이 꽉 찼네 아주. 세상. 갯가재 엄청 커요. 야, 소라야? 야, 이렇게 붙어있네. 여기도 있다. 세 마리. 여기도 있다. 아, 요건 두 마리. 야, 오늘 잡은 게 없어서 큰일 났네. 두 마리는 방생해주고 세 마리만 챙겨볼게요. 어쩜 좋아요. 큰일 났습니다. <laughs> 에라이씨, 두 마리. <laughs> 끌고 가는데도 소라가 여러분 없네요. 소라가 없어요. 박하지한테만 물리고 별 성과가 없네요. 오씨. 자, 여러분 저는 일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최종 조과. 아휴, 잡은 게 없어요. 여기까지 엄청 크네. 오, 박하지 사납네 아주 그냥. 아, 오늘 소라 잡으러 왔는데
쭈빼기.
소라 그냥 술안주거리 한 번 먹을 만큼 <laughs> 이거 잡았네. 오늘 잡은 것 중에 이게 그나마 제일 크다. <laughs> 해루질 하시기 전에 금어기 금지체장 잡지 말아야 될 어종 이런 것 좀 기본적으로 알고 해루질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헤드랜턴 인터넷으로 알아보고 가슴장화 알아보고 뭐 이런 장비 알아보는 시간이면 거기에 10분의 1? 20분의 1만 투자해도 충분히 알 수 있는 정보인데, 기본, 여러분 기본만 지킵시다. 기본만. 아셨죠? 돌아갈게요, 여러분. 아, 오늘 잡은 게 없습니다. <laughs> 없네요. <laughs>